이제 추워지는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겨울이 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차량 점검을 좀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절기 대비해서 간단하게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기본적인 점검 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물론 이건 그냥 기본적인 사항이고요. 더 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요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중고차를 판매하면서 음, 첫 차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번 중고차를 구입을 하고 처음 맞는 겨울일 수도 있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어, 차는 그냥 굴러만 가면 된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그 간단하게 겨울철 대비 정비를 좀 해줬으면 하는 그런 부분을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름하고 겨울하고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시동을 딱 걸잖아요. 그러면 대번에 느껴지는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알피엠이에요. 여름에는 보통 천, 그 알피엠 천 정도 올라가는 경우가 없습니다. 아래에 있고, 어, 그냥 이제 엔진 조용한 상태에서 조금 예열을 하고 이제 출발하셔도 되지만은, 겨울철 같은 경우는 날씨가 워낙 춥기 때문에 많은 힘을 요하기 때문에 알피엠이 천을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특히 이제 야외 주차를 하거나 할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알피엠이 천 이상을 넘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기아를 뒤에다 놓고 출발을 하게 되면 가끔 브레이크가 밀리는 현상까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만큼 힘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정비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경험에 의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라는 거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가급적이면 저는 아주 급한 일이 아닌 이상에는 알피엠이 천 아래로 떨어지는 거를 확인하고 알피엠이 고루 유지가 될 때 그때 출발을 합니다. 그래야 아무래도 이제 운전하는데 뭐 제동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안정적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정말 급한 일 아니면 겨울철에 알피엠 천 이하로 좀 떨구고 예열을 좀 하고 출발을 하시기를 권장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어, 가장 먼저 이 겨울철 동절기를 대비해서 준비를 해야 될 부분이 첫 번째는 무조건 타이어입니다. 너무 이제 마모가 되어 있는 상태로 주행을 하게 되면 좀만 날씨가 선선해서 블랙 아이스라고 이제 음지 같은 데 보면은 살 얼음이 얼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데서 쉽게 미끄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유지가 되어 있는 타이어 상태를 유지되는 상태로 주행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요거 이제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바람을 이 공기압을 체크를 하시면서 느끼셨을 텐데, 여름철 넣는 거하고 겨울철 넣는 공기압이 조금씩 다릅니다. 보통 공기압을 넣을 때, 어, 공업사라든지 여기서 얘기를 하실 때 그렇게들 얘기들 하세요. 그 이제 온도 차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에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 공기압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냥 요 부분은 습관처럼 한 삼 개월, 뭐 사 개월 이쯤에 버릇처럼 그냥 습관처럼 공기압 체크를 해주면서 뭐 라이닝도 체크하고 타이어가 고루 정상적으로 마모가 되고 있는지 이런 것도 좀 확인을 하시고, 이런 부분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타이어를 꼭 무조건 점검을 해야 된다. 두 번째는 차가 겨울에 얼지 않아야 되니까, 그리고 히터도 잘 나와야 되고, 부동액입니다. 여름에는 이제 냉각수라고 얘기들을 하고 겨울에는 이제 부동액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점도를 보고 점도에 맞게끔 보충을 해주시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이게 정말 손상이 돼서 수분이 너무 많이 있거나 아니면 손상이 돼 있거나 오염이 돼서 교체를 해야 된다, 이게 아닌 이상에는 대부분은 그냥 보충을 해서 점도를 맞추고 주행을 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엔진오일이나 이런 것처럼 이렇게 수시로 갈아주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공업사 가서 점도 체크를 한 다음에 보충만 하면 된다라면 보충만 해서 냉각수 점도를 유지를 하면서 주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 오일류들은 음, 적정 그 점도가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오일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점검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 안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밧데리 부분입니다. 배터리는 일반적으로 이제 뭐 체크를 할 수도 있긴 하지만 배터리하고 제네레이터라고 이제 발전기 부분이 있는데, 요게 겨울철에 잘 나갑니다. 아무래도 이제 좀 더 그 힘을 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배터리의 용량이 좀 부족하고, 부족하거나 배터리가 다 됐을 경우에는 쉽게 방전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공업사 가서 미리미리 체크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보통 평균 뭐 삼, 사 년 정도 이렇게 교체를 하는, 어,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뭐 타이밍을 봐야겠죠. 근데 일단 어쨌든 뭐 배터리가 방전됐으면 대부분의 모든 분들이 보험이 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 긴급 출동 그걸로 무료로 부르셨, 부르신 다음에 방전된 부분을 충전을 해서 시동을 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발전기 같은 제네레이터 요런 게 이제 말로는 얘기하시는 분들은 뭐 이십만 킬로미터에 가면 된다 뭐 이렇게 얘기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상 정확히 언제 나간다라고 장담을 할 수 없습니다. 이 제네레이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제네레이터가 나가게 되면 모든 시스템이 올 정지가 돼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점검을 이 배터리하고 발전기 점검을 해주실 필요가 있고, 특히나 이 블랙박스 같은 경우 상시로 켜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겨울철에 잠깐 뭐 며칠 세워놓고 운행을 안 하게 되면 방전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 주행을 안 하시는, 뭐 며칠 동안 주행을 안 하신다든지 뭐 여행을 다니신다든지 이렇게 되면 블랙박스를 꺼놓으시거나 선을 빼놓으시는 게 유리할 수 있다라는 거. 괜히 이제 요것 때문에 방전되면 또 긴급출동 불러야 되잖아요. 그것도 횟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음 아주 간단한 것들이에요. 지금 워셔액을 말씀을 드릴 건데, 겨울철에 주행을 하다 보면 눈길에 이제 막 튀기잖아요. 물, 흙탕물들이 튀기면서 이걸 워셔액으로 닦아야 되는데 워셔액을 눌렀더니 워셔액이 안 나와. 이러면 되게 난감해요. 앞이 뿌얘갖고 보이질 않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정말 소소한 건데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부를 수가 있기 때문에 워셔액 보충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엔진오일을 교체를 하잖아요. 그럼 이제 서비스로 다 채워줘요, 그런 것들을. 근데 이제 뭐 오일 갈 때가 안 됐다 그러면은 그냥 편의점이라든지 마트 같은 데 이제 싸게 팝니다. 그런 거 이제 넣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 것들 꼭 채워 놓으시는 게 겨울철에 주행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고요. 와이퍼 같은 경우도 겨울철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흙탕물에 튀게 되면 와이퍼 상태가 안 좋을 경우에 잘 닦이질 않겠죠. 그럼 뿌연 상태가 돼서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동절기, 겨울철에 되기 전에 미리미리 체크를 하시는 게 안전운행에 꼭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요거 말고도 꽤 많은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제 동절기 대비해서 잘 아는 공업사, 잘 해주시는, 눈탱이 이렇게 매기는 그런 공업사가 아니고 잘 해주시는 공업사를 한 군데 정도는 알아두신 다음에 그럴 때 정비를 받아보시면 아무래도 이 겨울철을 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몰라서 그렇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요 정도, 요 정도만이라도 점검을 기본적으로 하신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란 생각은 듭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안전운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네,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요번 돌아오는 겨울 또 안전하게 어, 무사히 잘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